일월 이십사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십칠 편 일 절로 구 절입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사람의 행사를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으므로 내가 불렀사오니 내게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내 앞에서 나를 압제하는 악인들과 나의 목숨을 노리는 원수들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한 인간으로서 죄가 없다고 주장한 게 아닙니다. 통치자로서 부패하지 않겠노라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우선 백성들에게 거짓말을 하거나 뇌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억울한 비난을 받고 있을지언정 양심은 깨끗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항상 깨끗한 양심을 지킬 수 있을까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바르게 행동하십시오. 그러지 못했다면 스스로 하나님의 눈동자임을 기억하고 즉시 회개하십시오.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한 점 흠이 없는 자녀로 보십니다. 그러므로 억울한 비난을 받든지 아니면 실족했다가 회복했든지 간에 당당히 고개를 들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너무 연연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역시 크게 신경 쓰지 않게 해주십시오. 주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보시고 아름답게 여긴다는 사실을 늘 떠올리기 원합니다. 나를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